안녕하세요. 고수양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목 문제 흑이 사, 삼 만들어서 두 수에 이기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흑이 두 수에 이기는 수는 어디에 있을까요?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두 수에 이겨라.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흑이 두 수에 이기는 첫째 수는 이쪽을 둡니다. 자, 이쪽은 어디를 맛보게 하는가 보십시오. 백이 어느 쪽을 막는다, 이쪽을 막는다 하면은 이렇게 나서 사, 삼으로 이기게 됩니다. 이겼죠? 그러면은 이쪽을 막는다, 이쪽을 막으면은 이렇게 나서 사, 삼이 됩니다. 그래서 흑 일은 양쪽을 동시에 맛보기로 하는 이기는 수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오목 문제 두 수에 이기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